금강반야 바라밀경경찬 다음과 같이 제가 들었습니다. 선남자 선여인이 금강경찬 한 권을 진이여 독송하면 금강신장에 신통한 가피를 입는다. 당나라 대력 7년에 비산현정 육시의 딸이 나이 19살에 죽어 7일째 되던 날 염라대왕을 만났는데 염라대왕이 물었다. 너는 세상에서 일생 동안 특별히 한 일이 있느냐? 유씨의 딸이 대답했다. 일생 동안 오로지 금강경을 독송했습니다. 염라대왕이 또 물었다. 어찌하여 금강경찬은 독송치 않았느냐? 유씨의 딸이 대답했다. 세상에는 그런 경본이 없기 때문입니다. 너를 다시 살려서 인간 세상으로 내보낼 터이니 이 경문을 분명히 기억해 두도록 하라. 금강경은 다음과 같이 제가 들었습니다. 부터 믿고 받아 진여 받들어 행하였다에 이르기까지 모두 5149자이다. 그 가운데 불이 69번, 세존이 51번, 여래가 85번, 보살이 37번, 수보리가 138번, 선남자 선여인이 26번, 하이고가 38번, 중생이 36번, 오이 운하가 31번, 여시가 30번, 안욕따라 삼락 삼보리가 29번, 보시가 21번, 복덕이 18번, 항하사가 13번, 미진이 12번, 삼천 내천 세계가 7번, 32상이 7번, 공덕이 8번, 장음이 8번, 바라밀이 5번, 수다운이 4번, 사다함이 4번, 아나함이 4번, 아라한이 네 번 나온다. 이것이 곧 사성과의 선인이니라. 그것은 내가 옛적에 가리왕에게 신체를 베이고 지킬 때 아상이 없었으며 인상이 없었으며 중생상이 없었으며 수자상이 없었기 때문이니라. 왜냐하면 내가 지나간 옛적에 마디마디 지킬 때 만약 아상이나 인상이나 중생상이나 수자상이 있었다면 마땅히 성내는 마음과 원한 내 마음이 생겼을 것이기 때문이니라. 하라한내 성자는 한 생각 단 한 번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 없다고 하셨느니라. 또한 비구니가 세 번 사구게가 일곱 번 나오느니라. 마반야 하라미.